네.
<laughs> 일단은 한 2, 3년 전에 어두운 염색을 마지막으로 하시고 이후로는 안 하신 거 맞죠?
음. 네, 맞아요. 네.
그래서 어두운 색을 하신 적이 있다 해가지고 테스트 한번 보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그동안 좀 뭐 하고 싶다라는 컬러 느낌 있으세요? 색상 계열?
약간 좀 블루 계열?
블루 계열?
해보고 싶기도 했어요. 네. 음.
애쉬나 좀 쿨 계열 쪽으로?
음. 네. 아니면 완전 베이지 느낌도 좋은 것 같아요.
네. 그쵸. 평소에 립스틱 색깔은 레드 계열 많이 바르세요? 아니면 코랄, 핑크, 딥한 레드?
약간 딥한 레드 좀 좋아해요.
그럼 약간 쿨 계열에 좀 더 가까우시겠다. 약간 Navy blue 같은 컬러를 하시고 안쪽은 좀 베이지하게.
음. 음. 그냥 이렇게 투톤인 건가요?
네네네.
음.
그게 낫지 않아요? 아니면 다른 거 하고 싶은 거 있어요?
네.
여기 미스트뱅?
네. 원래는 이렇게 맞아요, 맞아요.
보내주셨던 건 미스트뱅이잖아요. 그쵸? 아니면 미스트뱅으로 하셔도 괜찮 상관없어요.
음.
제가 봤을 땐 겉에가 밝은 것보다 속 부분이 밝은 게 나을 것 같거든요.
음.
그래서 이제 미스트뱅도 그게 투톤으로 들어가도 괜찮고요.
그쵸. 맞아요. 음, 음.
아니면 얘 자체를 베이지로 하셔도 그거는 상관은 없어요. 예를 들면 그 미스트뱅 하는데 이제 얇은 애들 라인을 조금 베이지로 하고 나머지는 약간 Navy blue 같은 컬러로 하면 그냥
음. 음. 좋아요.
괜찮을 것 같은데? 어때요? 그렇게 갈까요?
좋아요.
네. 그렇게.
<laughs>
<laughs> 알겠습니다. 네. 그러면 탈색 먼저 제가 준비를 할게요. 몇 년 만에 첫 탈색.
음. 네. 한 진짜.
제가 쉬는 날마다 이게 잡은 게 제 스스로 그냥 두면 저는 한없이 게으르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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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저도요.
그래서 한동안 되게 순간 번쩍 생각이 나 이러면 안 되겠다.
네. 네.
이대로 두면 안 되겠다.
아, 네.
진짜 게을러지겠다. 이 생각이 들어서 일부러 움직이게 하려고 예약을 그냥 이번 달까지 일단 다 잡아놨어요.
네. 네.
<laughs>
바쁘시겠다.
그래서 요즘 발레아주 이런 거 유행하잖아요.
네. 네.
그래서 그런 스타일로 해가지고 모델 작업이 시술만 또 4-5시간 걸리거든요.
음.
근데 오늘 오신 모델분들 한 그 정도 걸렸어요.
네.
<laughs> 남의 일이 아닙니다.
<laughs> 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
각오하고 왔어요.
근데 그거는 이거 탈색 바르는 것만 또 2시간 걸려요.
네. 저는 더 오히려 쉬울 줄 알았어요.
그쵸.
네. 저는 약간 브릿지처럼 이렇게 부분 부분만 탈색하고 거기에 색 입히고 그러면 끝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바로 네.
그쵸, 그쵸. 맞아. 다음에 한번 갈 때 같이 발라봐요.
아, 좋아요.
<laughs>
<laughs> 그림도 약간 남이 봤을 때 이거 애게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. 근데 또 전공자분들은 다르니까 이렇게 봤을 때 그 고생이 느껴지는 그게 있잖아요.
아니까. 그럴 것 같아.
저 그 합정 쪽인가?
네네네. 합정에도 있었어요.
그쵸.
네.
그때 한 번 왔었었어요.
아, 진짜요?
네.
오.
그때 원래 그 원장님한테 그 뭐지?
네.
예약하려고 전화를 했었는데 출장 가셨다는 거예요.
네. 네. 아, 예.
그래서 그냥 다른 분께 받고, 네.
많이 갔었어요. 드디어 만났네요.
파마한 뒤로. 네, 맞아요.
<laughs> 되게 꽤 오래됐어요.
그래서 좀 항상 하고 싶어서 인스타랑 계속 팔로우하고 있었는데 <laughs> 딱 기회다 해가지고.
감사해요. 드디어 오셨다. 진짜 이렇게 만났네요, 결국.
음.
갑자기 센 언니로 나왔어.
<laughs> 진짜.
<laughs> 무표정 하시면 무서워할 것 같아요.
네. 아, <laughs> 원래는 표정이 잘 없는데 웃고 있어야겠다.
아, <laughs> 큰일 났네. <laughs> 신기하죠?
네.
<laughs> 미스트뱅처럼 그러면
<laughs> 네. 네.
근데 앞머리 약간 겉단은 좀 걷어서 어둡게 들어가고요.
네.
여기 안쪽을 좀 밝히고 여기 나머지는 다 약간 Navy blue 느낌 나게 해서 좀 하고 이렇게 했을 때 지금 미스트뱅 같은 경우는 이렇게 들어갈 거고, 예를 들어 이제 머리 묶었을 때 뒤에도 혹시 좀 베이지가 있으면 좋겠어요?
음. 네. 네. 음. 네. 아, 네.
그렇게 할까요?
음.
그래서 약간 페이스 라인 둘러서 좀 그런 거 빼고 뒤까지 베이지 넣고.
음. 네.
오늘 의상도 다 찍어야 되겠어요.
네. 아, 좋아요.
같이 전체적으로 <laughs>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.
<laughs>
베이지인데 살짝 바이올렛을 섞어서 샴푸하면서 빠질 때 얘가 어떻게 보면 보색 역할 해주는 베이지에다가 살짝 섞었어요.
음. 네. 음. 음. 네.
이런 헤어스타일이 지금 오늘 룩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.
네. 어, 그러네요. <laughs> 아,
진짜 신발도 그렇고 스타일.
근데 이거 투톤이 한 번 유행했었던 것 같은데 다시 돌아온 것 같아요.
네. 예전에. 네, 맞아요.
네.
근데 옷도 그렇고 헤어도 그렇고 진짜 돌고 도는 것 같아요.
네. <laughs> 저 깜짝 놀랐어요. 그 머리 보고 좀, 아, 머리도 스타일도 돌고 도는구나.
맞아요.
예전에 투블럭이 한참 남자분들 유행일 때 좀 나이가 있으신 회사원분들이나 그런 분들은 투블럭 권해드려도 아, 그 옛날 머리라고 안 하시는 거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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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근데 요즘 분들은 이제 좀 그게 새로운 거니까 처음이니까 되게 또 스타일이 다르게 또 소화해내시고 하니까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
맞아요.
허쉬컷도 어떻게 보면 옛날에 그런 샤기.
네. 맞아요. 보아가 울프컷.
아우.
<laughs>
히피펌만 하러 가는 샵도 있었어요?
네.
음.
거기가 원래는 안 그랬는데 갑자기 히피펌으로 유명세를 좀 타는 것 같더라고요.
네. 어.
이제 딱 20살 되고 아 이제 머리를 이제 뭔가 1인 미용실에서 해보고 싶다 해가지고 1인 미용실 찾다가 간 게 거기였었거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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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.
그래서 그때 아마 거기서 첫 탈색하고 그랬던 것 같은데 근데 갑자기 그렇게 히피펌으로 갑자기 갈아타신 거예요.
어. 어. 아. 아, 진짜?
네. 그래서 좀 신기했어요.
음. 그럼 1인 미용실로 해서 염색만 하기는 진짜 힘들 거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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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쉽지 않아요. 진짜 해외여행 너무 가고 싶은데.
음. <gasps> 맞아요.
그죠?
저는 사실 그만두면은 전 무조건 유럽을 너무 가고 싶었단 말이에요.
음.
유럽 여행을.
음.
근데 지금 갈 수가 없잖아요.
네. 이게 블루랑 제가 그레이를 좀 섞어놔서 빠질 때 좀 처음에는 그레이빛이 좀 더 볼 수 있게?
네. 네. 음.
했거든요.
네.
그래서 베이스를 이걸 덜 빼고 만약에 블루를 했으면 색상도 약간
네. 네. 음.
뭐라 그럴까, 블루긴 한데 그린빛 도는 그런 약간, 야, 예, 맞아.
네. 아, 네. 청록색? 네.
청록색 맞아.
<laughs>
<laughs> 아우, 속 시원해. 그래서 한 번 더 빼고 이렇게 해야 제대로 블루를 좀 느끼고 빠질 때도 예쁘게 빠질 것 같아요.
네. 네.